11장을 읽었습니다. 이거 우리가 먼저 번에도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보면서 11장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인데 정말 이것을 무슨 이야기인지도 잘 모르겠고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에게 길게 이렇게 써놓은 것은 무슨 뜻이 있을 것인데, 그러나 이것이 읽어도 잘 해석이 되지 않는 이런 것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정말 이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주신 목적이 있는 줄로 믿고 한 절 한 절씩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 인간들은 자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전쟁을 하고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전쟁을 하고 있고, 그러나 그것이 사람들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뜻에 의해서 이런 흥망성쇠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사람들은 항상 탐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항상 약한 자를 짓밟으려고 그리고 일어서려고 하는 그런 포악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탐심이 있고 또 포악성이 있는 이런 사람들, 이런 들의 흥망성쇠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결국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그것이 끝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이제 이것을 통해서 정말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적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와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이제 마지막 큰 전쟁을 통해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를 통해서 적그리스도의 모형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그것이 일어나게 된 동기, 또 그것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그 전쟁을, 두 나라의 전쟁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인간의 포악성, 그리고 인간의 탐심, 그리고 이제 그렇게 있을 때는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한 절 한 절씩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 11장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 첫 번에는 이제 두 나라가 전쟁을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그래서 제일 첫 번에 이제 헬라 제국이 있었는데 그 큰 제국이 네 나라로 남겨졌는데 그 두 나라는 상관이 없고 북방왕과 남방왕의 싸움, 그래서 시리아 지방과 애굽 지방의 프톨레미 왕과 시리아 지방의 셀레우코스 왕조가 싸우는, 근데 그 중간에 끼어있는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누가 쟁취를 하려고 하나, 진짜 교두보 역할을 하는 이런 것들을 싸우기 위해서 패권을 놓고 싸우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왕국의 싸움, 이것을 보면서 그 5절과 6절에서는 우리가 남과 북이 그 맹약을 맺는, 그러니까 다 우리 싸우지 말자 이렇게 했지만 그런 약속은 무산되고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절과 9절에서는 남방왕이 북방왕을 치고 승리한 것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프톨레미 왕조가 남방 애굽이 강해서 이제 처음에는 이겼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볼 10절서부터 19절 말씀 사이에는, 그러니까 10절과 13절에서는 북방왕이 이제 졌으니까 이제 보복을 하려고 이제 많은 군사들 데리고 내리오는데, 근데 실패를 하는 사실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4절에서는 남방이 쇠약할 때 주변국들이 쳐서 이렇게 그 애굽을 이렇게 삼키려고 하지만 그러나 실패로 돌아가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변국들도 애굽을 치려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15절부터 19절에는 이제 북방왕과 남방왕이 이제 싸운 재차 이제 북방왕이 쳐들어오는, 그래서 승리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유대 땅을 점령하면서, 유대 땅을 점령하고 또 지중해 지역 여러 섬나라를 정복하다가 그 섬나라의 대장이 반격함으로 인해서 정복이 실패되고, 그래서 이 북방왕이 이제 급격히 쇠퇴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이 역사 속에서 어떤 전쟁으로 일어났는지 이것을 오늘 보면서 정말로 애굽과 시리아의 전쟁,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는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은 권력과 또 탐심에 대한 이것 때문에 이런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세상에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왜냐면 권력과 탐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뭐냐면 탐심 때문에 이루어지고 권력을 향해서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 평민들이 살상을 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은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평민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이 전쟁과 기근, 지진 뭐 이런 것이 일어나면 이것은 마지막 때가 가까운 것을 우리에게 그 징조로 보여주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이 다니엘서에서 이런 전쟁에 대한 것들이 어떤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인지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러니까 별로 우리와 상관없는 일 같지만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별로 우리와 상관없는 것 같은 이런 것이지만 한 절 한씩 알아보면서 정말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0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 물이 넘침같이 나올 것이며 그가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그러니까 앞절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북방왕 셀레우코스 왕이 남방왕을 치고 어떻게 되는가 하면 승리, 남방왕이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북방왕이 생각했을 때는 이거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모아서 다시 한번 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 셀레우코스 왕조의 아들이 둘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가서 싸웠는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싸우려고 할 때에 그 아들이 컸기 때문에 그 아들들이 전쟁을 하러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 준비를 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올 것이며, 그러니까 그 두 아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전쟁을 하러 나오는, 그러니까 군대를 많이 모아가지고 물이 넘침같이 있으니까 많은 군인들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셀레우코스 왕조가 큰 이런 다 제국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애굽이 네 나라로, 아니 그 헬라 제국이 네 나라로 나눴을 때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한 것이 셀레우코스 왕조고, 또 그들이 또 인도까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더 큰 나라를 이루고 있었던 것인데, 그러니까 많은 나라들과 같이 동조를 해서 두 아들이 이렇게 침범해 내려오는 이런 모습이 10절 말씀인 것입니다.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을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며, 그게 나을 것인데 또 그가 와서, 그러니까 그가 와서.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가, 그러니까 둘이 오다가 여기서 이제 하나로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둘이 오다가 그 아들이 이름이, 큰 아들의 이름이 셀레우코스 3세고 그 다음에 둘째 아들 이름이 안티오쿠스 3세입니다. 그래서 연합을 해서 형님과 동생이 이제 전쟁을 하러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안티오쿠스가 보니까 셀레우코스가 전쟁을 잘 못하는 거, 힘이 없는 거예요. 힘아리가 없는 거예요. 아유, 저런 게 무슨 전쟁을 저 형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 안티오쿠스가 셀레우코스를 죽입니다. 자기 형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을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다. 그러니까 동생 안티오쿠스 3세가 이제 남방왕을 치러 내려오는 이런 걸 해서 견고한 성을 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어디냐면 그 내려오면서 치는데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 이제 이런데 또 시돈, 가나, 또 블레셋 뭐 이런 나라들을 다 치면서 내려오는, 그러니까 이스라엘까지 이렇게 쳐 내려오는. 그래서 이제 프톨레미 왕조 있는 데까지 이제 그때는 어떻게 되면 그 이스라엘이 애굽과 친하게 지내서 시리아와 그 그 셀리쿠스 북방왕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이 어디에 붙어 있었는가 하면 프톨레미 왕조, 즉 애굽 왕조에 붙어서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거기를 막 위에서부터 쳐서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11절 12절 말씀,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또 먼저 번에 졌는데 돌아가더니 얼마 후에 또 막 쳐내려오니까 남방왕, 즉 애굽에서 생각할 때는 어떻게 하면 노했다는 거예요. 분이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이 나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그러니까 싸우겠죠. 전쟁이 걸어서 오니까 이쪽에서는 대항해서 싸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이끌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렇게 큰 물 같은 이런 큰 군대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왔지만 어떻게 되느냐면 프톨레미 4세가 이기는 것입니다. 프톨레미 4세가 이제 그 셀리쿠스 왕조 안티오코스 그 3세가 데려오는 군대를 이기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톨레미 4세가 이제 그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갈 때에 이스라엘에게 들어가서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다가 하는 것이 있는데 그 12절 말씀입니다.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그러니까 북방왕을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마음이 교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다 이겼구나, 내가 이렇게 전쟁을 잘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만 명을 엎드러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이제 돌아가다가 이 사람이 유대인들의 그 예루살렘 성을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만한 마음이라 했으니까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높다는 생각을 해서 그 어디로 들어가면 성전으로 들어가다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기절해서 쓰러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절해서 쓰러져서 애굽 이제 내려가다가 자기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어떻게 여기서 기절해서 쓰러졌나, 거기를 다 점령을 해야 될 텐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의 애굽에는 약 한 4만 내지 5만 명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 분풀이를 그들에게 하는 거예요. 너희들 신을 섬기는데 너희들 신 섬기지 말고 나를 신이라고 섬겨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유대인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이런 자들이니까 그에게 대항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이렇게 대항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프톨레미 왕조가 어떻게 되면 그 사람을 다 잔인하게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죽은 사람이 약 한 4만 내지 5만 명이 거의 다 죽고, 또 그것이 무서워서 도망하는 사람은 도망을 하게 되는 이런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기가 지성소로 들어가려고 하다가 기절해서 쓰러졌어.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분풀이를 누구한테 하는가 하면 그 애굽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는 이야기가 12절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살고 있다, 애굽에서 내려와서 살고 있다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풀이를 하고 살고 있다가 한 수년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프톨레미가 병이 들렸어. 그리고 이제 그 부인도 같은 병에 들렸는데 시름시름 앓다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부부가 같이 동시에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죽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프톨레미 왕이 죽었으니까 그 다음에 누가 일어나야 되냐면 이제 왕이 또 일어나야 되니까 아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그때 아들이 5살이었어. 그러니까 프톨레미가 5세가 5살 때 왕이 되니까 어린 나이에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5살짜리가 뭐를 하겠어요. 그렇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이에 왕이 된 것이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북방왕이 다시 쳐내려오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안티쿠스 돌아갔던 안티쿠스가 다시 북방왕이 다시 쳐내려오는 얘기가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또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이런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북방왕이 이제 지구서 돌아갔다가 돌아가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쳐내릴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쟁 준비를 많이 하고 또는 이웃 나라들에게 많은 것을 협조를 구해서 어떻게 했냐면 많은 물건과 대군들을 데리고 몇 해 후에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전쟁을 하러 내려오는 거죠. 그랬을 때 남방왕의 실태가 어땠습니까? 아직 어린 나이에 있는 이런 왕, 그 애굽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이렇게 와서 다시 전쟁을 하는 것이. 그럴 때 14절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네 백성 중에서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북방왕만 아니라 옆에 있는 나라들에게 협조를 구해서 많은 나라가 같이 와서 이 사람들을 남방왕을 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역사상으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백성 중에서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그러니까 내 백성이라는 것을 누구래라는 것. 지금 이거 현상을 지금 다 누구한테 가브리엘 천사가 누구에게 지금 이런 그 꿈에 대한 큰 전쟁에 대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예? 이스라엘, 그러니까 네 백성이니까 다니엘의 백성, 즉 유다 백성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에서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그러니까 포악한 자들, 그러니까 포악한 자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이방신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런 사람들. 지금 다니엘의 때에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온 것이 왜 잡혀왔습니까? 지금 하나님을 섬겨야 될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자고 다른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몽둥이 삼아서 지금 포로로 잡혀와서 있고, 정말 이때 와서 70년이 차서 이제 되돌아가게 했는데 아직도 돌아가지 않고 있었던 이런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이렇게 됐을 때 그때 포악한 자들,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악한 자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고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던 이런 사람들이 근데 환상을 이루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환상을 이루려고 한 것이 무엇이냐. 그런 남방왕, 즉 애굽에 이제 붙어 있었어요. 이제 그 이스라엘 땅이 이스라엘이 누구한테 붙어 있으면 애굽과 친애굽 정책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친애굽 정책을 하고 있었는데 시리아에서 그 안티쿠스 셀리쿠스 왕조에서 쳐내려왔을 때에 그 자기들만 쳐내려면 남방왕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옆에 있는 주변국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도와주면 우리가 나가서 전쟁에 이기면, 그 전쟁에 이기면 뭐를 받습니까? 많은 그 전리품들 또는 많은 조공들을 받을 텐데 그것을 너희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리고 너희들을 어떻게 되냐면 해방시켜주는 이런 일이 일어나겠다. 이제 이런 약속을 하고 거기에 붙어있는 사람들이 북왕족, 북왕족, 그 북방왕과 더불어서 이제 프톨레미 왕조, 즉 애굽을 치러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붙은 거예요. 셀레우코스 왕조에게 붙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독립을 하려고, 독립을 해준다고 했으니까 우리 독립을 하려고 했던 이런 것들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것이 도리어서 걸려 넘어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것이 도리어서 걸려 넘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왕족이 이겨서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데 그것이 도리어 애굽에게 어떻게 됐습니까? 미움을 타게 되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 즉 그 독립을 하게, 그러니까 셀리쿠스 왕조에게 붙어가지고 독립을 하려고 했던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 백성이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백성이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고 지금까지 잘못된 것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독립시켜주고 모든 것을 이렇게 할 텐데 이 사람들이 자기들 생각으로, 그러니까 셀리쿠스 왕조에 붙어서 여기 전쟁에서 이기게 하면 우리를 독립시켜준다고 했으니까 거기에 붙어서 있어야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아모스서를 보면은 이제 이거에 대한 5장 18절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공의 하나님이다. 이런 것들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내 백성이라고 하지만 내 백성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야지만 되는데 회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이들이 꾀를 부려서 거기서 해방을 되려고 했던 거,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공의 하나님, 즉 우리가 호세아는 사랑의 하나님을 얘기를 한다면 아모스서는 공의를 나타내는 이런 하나님의 속성을 말씀하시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5장 18절 말씀, 19절 18절 말씀 보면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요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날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잘못했다고 나를 오늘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계시다가 그것이 어느 정도 싸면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 내가 오늘 잘 지켰다고 해서 오늘 나에게 상을 금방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잘한 것을 두고두고 쌓아뒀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는 날이 있다는 것. 그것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호와의 날, 그를 왜 너희들 기다리고 있느냐? 이것이 너희들에게 그것이 화가 되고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떤 것이 그렇게 되느냐. 우리가 여호와의 손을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빛이 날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면 그것이 어둠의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 19절, 마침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그러니까 사자가 쳐들어와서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막 도망을 갔더니 또 곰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과 같도다. 그러니까 큰 것을 피해서 도망하니까 더 큰 것이 나오고, 또 더 큰 것을 피해서 집에 들어갔더니 벽을 만졌더니 벽에서 뱀이 나와서 나를 물어서 죽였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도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야지 제가 죄 있는 대로 그대로 있으면 어디를 가든지 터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야기를 아모스 선지자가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얘기한 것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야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지금 터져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는데, 요것을 얍삽하게 어떻게 됩니까? 남방왕에 붙어 있다가 셀레우코스 왕조가 이러니까 거기에 붙어서 남방을 치러 내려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됩니까? 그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것이 도리어 걸려서 넘어지게 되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들에게 화가 돼서 남방왕이 그들에게 치게 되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방왕의 놓여 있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그 독립을 하려고 이렇게 되면 그것이 되지 않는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남방왕이 또 다시 거기를 치는 것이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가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 손에서 멸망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다른 왕들이 바로 없어지는데 안티오쿠스 3세는 지금 길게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티오쿠스 3세가 길게 가고 있느냐? 이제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큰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누가 와야 되는가 하면은 그 안티오쿠스 4세, 즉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와야지 되기 때문에 그 안티오쿠스 3세 얘기를 길게 하면서 또 이들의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하맛을 치고 또 경고성 두로와 시돈을 치고 가이사를 치고 저 블레셋까지 정복을 해 내려왔으니까 이제 블레셋은 어떻게 되냐면 애굽에 바로 붙어있는 이런 데까지 이게 쳐내려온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중해 연안까지 다 이렇게 쳐들어오고 블레셋까지 또 그러니까 이것을 소식을 들은 프톨레미 5세가 자기들 정예 부대를 다 내보내서 전쟁에 이제 막바지에 이기려고, 그러니까 어리지만 그 군대를 자기들 보호할 군대들을 다 어떻게 하면 전쟁으로 내보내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거 그랬는데 그래도 안티오쿠스 3세를 이기지 못하고 그러니까 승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게 자기 마음대로 안 되고 블레까지도 정복하는, 즉 애굽 입구까지 오게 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왕은 늘 전쟁을 하는데 그 전쟁을 하는데 어디에 목적이 있느냐? 본국을 치기 위해서 그 교두보 역할을 하는 그 팔레스타인 지역, 즉 이스라엘이 있는 거기를 점령하려고 하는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사를 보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육지에서 해양을 치려면 거기에 붙어있는 나라. 그다음에 해양국에서 어떻게 됩니까? 그 육지를 쳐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그 교두보 역할을 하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딱 우리나라도 그런 역할, 그 다리 역할을 하는 것 같이 그 이스라엘 나라가, 즉 유대 나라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 셀레우코스 왕조하고 애굽의 왕조가 싸우는 그 남방왕과 북방왕과 싸워서 그들이 쳐내려가는 길목에 있는 것이 어디냐 하면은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지역인 거지. 거기에 늘 관심이 있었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에 안티오쿠스 3세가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어떻게 보면 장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돌아갈 때에 거기를 장악하고 돌아가니까 또 어떻게 됩니까? 거기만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프톨레미 왕조가 또 가만히 있지 않냐고 어떻게 하느냐. 그때 막 일어나고 있는 신흥 세력 로마에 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이제 우리를 도와주면 우리가 당신에게 조공을 바치고 이렇게 할 테니까 우리를 도와달라고 해서 로마가 이제 쳐들어와서 그러니까 배를 타고 와가지고 이제 이기게 하는. 그러니까 돌아가다가 이제 또 다시 이제 로마로 이제 이렇게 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로마 가서 있다가 다시 이제 그 안티오쿠스 3세가 이제 다시 군을 정비를 해가지고 이제 로마를 쳐서 들어가는, 그래서 거기 이제 소아시아 지역을 쳐들어가고 유럽으로 쳐들어가는 이제 이런 전쟁을 하는데, 그때에 어떻게 되면 로마에서 찬 장군을 보내서 그들을 이기게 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것의 수치를 다 15절 보니 북방왕 나서 토성을 쌓고 변두어 성을 점령할 것이요. 이제 북방왕 그렇게 이기고 남방왕 군대를 그들을 당할 수 없으므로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어짐으로. 그래서 16절 오직 그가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힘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이제 그게 마음대로 막 치고 이래서 이렇게 이기게 되는 이런 것인데, 그는 이제 그렇게 힘이 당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다. 그러니까 영화로운 땅은 어디를 얘기를 하니까 그 이스라엘 땅을, 그러니까 유대 땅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 북이스라엘 북 왕국이 그 우리에 붙어서 프톨레미 왕조를 싸워서 이기면 너희들에게 독립을 주고 모든 전리품을 나눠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그 유대 땅, 유대 나라가 그 전까지는 애굽에 붙어 있었는데 그 말에 솔깃해서 어떻게 되냐면 셀리쿠스 왕조에 붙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화로운 땅에서 그래서 했더니 이제 그것이 저기가 돼서 그 나라가 멸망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붙었다 저기에 붙었다 자기 이권을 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 생각대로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까 사자를 피해서 갔더니 곰이 나타나고 곰을 피해서 집에 갔더니 벽에 손을 댔더니 거기서 뱀이 물은 것 같이 이제 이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니까 거기에 그 영화로운 땅이 짓밟히게 될 것이고 그의 손으로 멸망이 있게 되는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7절 그가 결심하고 결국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고 그에게 무익하리라. 이제 이렇게 북방왕과 남방왕과 싸우다 보니까 힘이 없어도 되니까 남방왕이 자기 딸을 어떻게 되면 북방왕하고 화친하려고 딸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친하는 방법이 그 결혼 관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북방왕이 남방왕이 북방왕이 남방왕에게 즉 프톨레미에게 뭐를 주느냐면은 프톨레미 그 5세에게 딸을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냐면 그 클레오파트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클레오파트라가 아니라 그 이름만 같은 이런 클레오파트라를 주면서 거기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 여자가 시집을 와서 보니까 자기 아버지 말을 듣지 아니하고 누구 말을 들었는가 하면 자기 남편의 도와서 이제 그 나라를 강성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이제 역사상으로 나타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그 후에 그가 그의